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버 핑퐁입니다. 자, 이번에 플레이할 캐릭터 바로 루시우입니다. 루시우. 아, 너무 노잼. 자, 제 생각에는 개인적으로 루시우를 정말 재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루시우가 정말, 아, 나 루시우 별로 그렇게 재밌어 하진 않는단 말이야. 딜러들이 잘하면은 재미가 없어요. 딜러들이 못하면은 더더욱 재미가 없어요. 이런 노잼 캐릭터. 하지만 꼭 필요한 그런 캐릭터. 꼭 필요한 것까지는 아니고 뭐 하여튼 뭐 그런 캐릭터예요. 자, 가봅시다. Let's go! 정면 디바, 디바 자리야. 자리야 2층에 있어요. 쟤네 3탱. 자리야, 자리야 포커싱. 호그, 호그 2층. 파라, 파라, 파라 공중에. 왼쪽 언덕에 파라 있어요. 호그, 호그 2층. 이거 화물 일단 밀고 갈게요.
뒤에 디바 화물에 뒤에.
디바, 디바, 디바. 이거 싸워도 돼요. 디바는 힐 안 들어가요. 자리야 포커싱. 아이고, 에너지 높네. 자리야 에너지 높아요. 지금 포커싱 안 돼요. 파라, 파라 공중. 파라 뒤에 공중, 뒤에 공중. 파라 좀 봐주세요. 파라, 파라. 뒤에 파라 좀. 자, 천천히 한번 가봅시다. 파라만 잡으면 쟤네 거의 노딜이거든요. 파라 다음 메르시 위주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자리야 에너지 높아요. 자리야 지하에 있는데 에너지 높거든요. 이거 케어 컷 해야 돼요. 자리야 먼저. 호그, 호그, 호그. 호그 먼저. 호그 컷. 디바니 거의 케어 안 돼요. 파라, 파라 먼저. 아, 이거 괜히 썼다. 아, 이거 괜히 썼네. 갈게요. 저 맥님 데리고 갈게요. 2층으로 가요. 2층으로. 호그, 호그. 호그 포커싱. 그 다음 파라, 파라 공중에. 파라 봐주세요. 파라.
파라 반피.
저희 파라 딸 수 있게 탱커 앞에 좀 막아주세요. 디바랑 계속 자리야 그냥 대놓고 들어오는데 좀 못 막네요 저희가. 2층 파라, 2층 파라.
2층 파라. 파라, 파라, 파라 뒤에, 파라 뒤에.
파라보다 메르시부터 잘라야 돼요 저희. 메르시 못 자르고 있어요 계속. 메르시 끌어요.
자리야, 자리야, 저 물어요. 자리야 컷! 자리야 봅시다. 아, 힐 밴인데.
자리야, 자리야 아래, 자리야, 자리야 아래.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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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래.
자리야에 둘, 자리. 이거 메르시 궁 있어, 메르시 궁 있어, 이거 메르시 궁 있어.
메르시 죽었어요. 근데 저거 나올 거예요, 이제. 파라 뒤에, 파라 뒤에. 파라 다리 뒤에. 디바, 디바 뒤에. 디바 로봇 뒤에. 디바 로봇, 디바 로봇 먼저, 로봇 먼저. 로봇 봐줘요.
로버 개피, 로버 개피. 개피. 송하나 개피, 송하나 개피. 한여정이, 한여정이, 한여정이.
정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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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의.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아씨.
어허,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디바님 파라를 보지 말고 탱커 좀 봐주세요. 계속 왜 파라를 봐. 맥크리랑 솔저가 있는데.
아, 뭔 소리야. <laughs> 라인 없어도 충분히 밀었는데. 아, 진짜 답답한 소리 하네. 아니, 그냥 그럼 하면 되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렇게 가. 그럼 호그도 잘 못하더만. 아, 이거 3탱 안 될 것 같은데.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자, 갑시다. 맥크리, 오랜만에 맥크리를 들었어요. 야, 이 진짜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솔맥인데 파라를 못 잡는 건 말이 안 되잖아. 야, 이거 여기까지인데? 화물? 큰일 났다, 이거. 솔맥인데 파라를 못 막은 게 말이 안 되지.
적의 공격까지 30초.
뭔 소리야. 아예 뒤에서 막으면 간방이 뚫리지. 앞에서부터 막아야 되는데. 파라 오는 거 바로 바로 잡아버립시다, 그냥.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아, 잠깐만, 점프. 빨리 올라가. 자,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4, 3,
자리 없어도 돼, 자리 없어도 돼. 나한테 맡겨.
공격이 시작됩니다.
자, 가봅시다. 한번 막아봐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파라 오른쪽에, 왼쪽, 왼쪽, 왼쪽 2층.
밑으로 내려가요.
파라 반피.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파라 공중, 파라 공중. 파라 안 보여요.
자리야 딸피.
파라 뒤에. 아나 컷. 아나 죽었어요, 저희. 파라 반피. 파라 공중 뜰 것 같아요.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안 보여요, 다시.
하나 뒤에 떴어요. 뒤에서.
파라 뒤에. 파라 컷.
석양 꼼짝 말라.
호그, 호그, 호그. 호그 컷. 저, 그, 뭐야. 아나님 뽕 저한테 안 주셔도 돼요, 굳이. 버티기는 뭐 라인님이나 디바 주면 될 것 같아요. 얘네 파라 궁 있을 거예요, 조심.
파라 제 쪽에서 안 보여요. 어디 있어요?
정면, 정면.
디바 케어해줘야 돼요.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맥. 화물 봐야 돼요. 디바 개피. 자리야 개피. 천천히. 아, 저거 살아가네. 파라 안 보여요. 라인 2층. 파라 공중. 파라 2층 공중. 파라 라인 반피. 디바 반피. 파라 공중. 아나님 쪽 케어해줘야 돼요.
파라 컷.
아!
일어나세요.
저 죽었어요. 이거 라인님 뽕 주면서 버텨야 될 것 같은데? 라인님 뽕, 라인님 뽕, 라인 뽕. 나이스. 파라 컷. 와, 진짜. 와, 진짜. 와, 이걸 이기네. 와, 이걸 막았어. 와, 진짜 맥크리가 그렇게 잘한 건 아니었는데 간절하게 원하면 우주가 도와준다.
0대
야, 간절하게 원하면 우주가 도와줍니다, 여러분. 아, 진짜. 이거를. 근데 아까 전에 뽕 받았는데 그때 할 수가 없었어. 매트릭스를 나한테 켜가지고. 와, 진짜. 자, 어찌됐든 간에 전 유튜버 핑퐁이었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